안녕. 오늘은 우리 냥이 아지트 숨숨집 탐험을 시작해볼까 해. 어우, 벌써부터 두근거린다. 우리 냥이가 얼마나 신나게 놀지, 얼마나 귀여운 모습을 보여줄지 상상만 해도 흐뭇해. 자, 그럼 시작해볼까? 냥이가 제일 좋아하는 숨숨집. 뿅 하고 나타나서 쏙 들어가는 모습부터 보여줘야지. 하하하, 진짜 심쿵. 저 앙증맞은 꼬리 좀 봐. 숨숨집 안에서 뭐하나 봤더니 세상 편안한 표정으로 꿀잠 자는 거 있지? 아, 진짜 힐링 그 자체다. 우리 냥이는 천국이 따로 없겠다. 그치? 가끔은 숨숨집 밖으로 빼꼼 고개 내밀고 주변을 탐색하기도 해. 어흥. 내가 바로 이 구역 대장이다 하는 것 같지 않아? 하. 가끔은 숨숨집 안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장난감을 가지고 놀기도 해. 아, 저 조그만 손으로 장난감을 톡톡 치는 모습 진짜 심장 아파. 어떤 날은 숨숨집을 아예 침대 삼아 잠만 자기도 해. 쿨쿨 자는 모습 보면 세상 부러울 게 없다니. 하아. 가끔은 숨숨집 위에서 뒹굴뒹굴하기도 해. 아, 진짜. 저 통통한 배는 또 뭐야. 깨물어주고 싶어. 으익. 갑자기 냥이가 숨숨집 밖으로 튀어나와서 내 다리에 부비부비한다. 아, 진짜 심쿵사. 어때? 우리 냥이 숨숨집 탐험 너무 즐겁지? 냥이의 귀여움에 정신 놓고 시간 가는 줄 몰랐네. 앞으로도 냥이의 매력 많이 많이 보여줄게. 시청해줘서 고마워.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